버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신 분이 강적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밑밥 가시는 분들 다 강적이신 거 아시죠?
일 파티 태양.
이 파티 달이요. 방입니다. 균열 앞뒤.
아씨, 아직 안 빨았네.
아, 에? 뭐라고요?
오, 오, 오.
와, 와, 내가 지금 잘못 들었나?
너무 무서워.
아,
실화인가?
저 정령포도 안 맞았어요.
괜찮아요. 만회하실 수 있겠죠.
어, 아, 맞다. 딜중지 가실까요?
끝났군요. 균열 방이요. 무력화 백 퍼센트.
나이스, 됐다.
이 파티 태양이요.
네.
양옆. 어? 이게 다네.
일 파티 달.
못 봤다.
저 믿어요?
어, 못 봤는데 했다.
나이스.
달 밖으로.
와, 원기옥 간다!
오, 원지어, 와.
<laughs>
어, 움직여. 지진이야.
여기서 죽음의 치명적.
원격 각이 매서운데?
아, 어, 차, 차, 차.
노딜, 노딜, 노딜. 응.
이,
오케이.
가시죠.
달 뒤로.
아, 이런 나리가 아니라니.
오, 장판 저렇게 빨라.
저 들어가면 최소 사망 같은데요? 아.
점프.
아, 왜 이렇게 좋아하냐, 너? 방이요.
치명이요.
킥.
피자
큰
피자
나와요.
피자.
나옵니다. 여기 바뀌었어요, 밑에. 확인.
네.
네. 아!
일 파티 태양.
오케이.
못 받쳐.
어?
어, 나이스. 오, 뭐야.
와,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이게 괴수팟인가? 아, 이거 궁극기를 아껴야 될까? 이거 주력기 한 번만 넣어볼까요, 저희?
그럴까요?
그래도 너무 빨 것 같아.
아, 근데 그렇기에는 어차피 딜 넣어야 되는데.
아, 연타 왔어요. 저 연타
오늘
예.
잘 넣으셨나봐요.
흠.
얼마나 잘 넣으셨으면.
C.
키나면 조심.
치명이요?
더블이요.
압이요? 방이요? 안 단, 어, 다 왔네? 어이씨. 몇 듣는지 안 보여.
아이고.
밖으로.
나중에. 통 조심.
자,
치명이요?
방이요. 장판.
하게. 아이. 하복권.
균열.
네,
어이.
와우.
돌진 조심.
무력되면
치명이요?
한 번 더해요.
잡아볼게요.
일단 사 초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절 그만해라, 진짜로. 원형? 외강?
돌진.
치명 온.
한 번 더.
소닉? 한 번이네요.
끝나면 치명.
어, 이거 나왔다.
네.
파괴하고 갈게요.
네.
이거 구슬 먹기예요.
네, 무력화 됐네요. 방이요.
치명 오 초에.
네, 너걸마님 바로
근데 진짜 구슬이 진짜 늦게 나온다.
그러게요. 게이지가 안 나오네?
그러니까요.
게이지 좀 늦게 나오더라고요.
나왔다. 하나 먹었어요, 저.
네.
거의 넘어가요.
와우.
아, 빠르다.
자, 빨리.
공일 분.
아, 공 쓰셨구나.
네. 아, 근데 나눠서 쓰면 되겠네요.
노리셨나?
어글 쓸게요.
아.
소닉.
아.
오우, 와.
스트라이크인가?
아, 설마, 에이.
맞을 것 같은데?
맞나? 약간 애매하다.
원기, 어! 아! 맞았나요?
어, 다행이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내 궁극기였으면 안 맞았다.
제공도 안 맞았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물.
자, 일단 치명이요.
방이요? 아, 치명이 안 뜨네.
감금 조심.
조심 조심.
아, 감금이었는데?
감전이요?
와우.
어, 나 죽겠다.
바닥도 조심.
풀었다.
어? 헤비가 이걸 살렸나?
오, 뭐야.
아. 어? 낙서.
오, 뭐야.
Good.
아, 헤이.
어임?
그랬어.
괜찮 괜찮.
치명이요?
뭐니?
아, 이건 안, 괜, 안 괜찮.
안 돼. 저도 안 괜찮.
당구장.
보석은 육짜리 꼈습니다. 도발 보면 쓸게요. 어? 도발 이미 쓰셨나? 넣었습니다. 와, 너 죽겠다.
어이씨. 아니, 미친.
아, 맞다, 맞다.
넣었어요? 안 보여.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딜 살짝 아끼세요.
장판 조심.
치명 넣을게요.
네. 방이요. 어? 방금 헤더트 아니었던 것 같은데.
공격 공 쓸 수 있어요, 지금? 아, 오케이.
오.
넣었어요.
얘 오네.
넣었어요?
아니.
아.
아이고. 나 그때 그냥 박아야겠다.
아이고, 콤보. 콤보 보소.
와, 근데 무력 진짜 빡치다.
강.
그러니까요.
분열 옆으로 옆으로.
무력 터졌어요.
네.
나이스 나이스.
치명 넣을게요.
정령 끝날 듯?
아, 치명 안 터졌어요.
까비? 끝났어요, 골렘.
<clears throat> 영어만이
네.
아니, 이게 안 터지네.
어때요?
네?
킬 쿨들 지금
아, 저 돌았습니다.
와, 진짜 빨리 돈다.
레이저.
근데 남무 채워야 돼요.
채우고 말씀하세요.
네. 채웠습니다.
한 번 더 주시면.
넣을게요. 치명.
네. 사 초요. 이어서 육 초 갑니다.
아니, 길이 안 보여.
깐다 갔는데요?
아빠.
네.
어우.
그...
오, 예.
음...
음.
일 대카 제 거요.
처음에 밖으로입니다.
아!
아, 레이저로 먼저 쏴버리네.
명사수인데
움직이면.
아이, 미친놈. 아니,
반각이요.
치명이요?
어, 다 맞았다.
와, 치명이 안 뜨다니.
저도요.
넌 항상 그런 식이었어. 치명.
나쁜 녀석. 밖으로.
아이고.
아이고야.
성님!
여기, 어.
오우야.
저거 세보니까 일곱 번째 본체 나오던데.
맞았고요. 어우.
치명이요?
육 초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안으로예요.
원형 조심하세요.
네.
고리.
네. 안으로.
안으로. 다음 바깥.
아이고.
맞나?
선생님, 목 보고 조심.
나이스 무력.
무력화.
치명이요?
방풀 일 초. 육 초요.
아우.
이동. 뭐 코코 터져요.
어머나.
어.
이쪽.
저쪽.
준비.
어. 네.
받고 바로 딜하죠?
네.
난 이거 뭐가 받은지 모르겠다.
오 마이. 네, 이거 맞는데.
맞는다.
나이스.
치명이요?
레전드.
바깥.
아,
다음 안쪽.
육 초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끝났네.
뭐, 뭐, 너무 많아.
아, 일어난 지 얼마나 됐다고.
치명이요?
안쪽.
사 초요.
다음 바깥이요.
고리 조심. 계절 바뀌나? 한 점인가?
오, 쉣.
어우, 야, 이거를 패턴을 이렇게 해버리네.
올리기. 와, 순간 렉 걸렸다.
치명이요?
사 초요.
바깥으로.
와, 대시로 십 분 줄 알았는데.
이제 안쪽. 약돌.
붙어야 돼요.
치명이요.
방이요. 고리결침. 망했다! 와!
한 번 더.
오, 돌진. 아, 붙어야 되는데. 그냥.
아씨.
아, 그때 되지 않았나, 날씨? 새, 밤인가?
바뀌었어요. 밤이요?
밤이네요.
네.
예.
처음에 안으로. 치명이요.
낙서. 샵.
이거 샵이거든요?
어. 아, 낙,
어우, 스님이랑 겹쳤다.
엄마요?
낙석이었구나.
뭐야, 이거.
저쪽에 독 있어요, 조심.
아.
다시 올라가네요.
아.
열두 시.
열두 시에 있어요.
열두 시에 있어요.
열두 시.
네.
큰 점, 큰 점.
가운데.
아니다. 가운데 갔다.
이거 다 먹는 거예요?
먹는 거.
네.
네.
이거 아닌데.
뭐야. 위쪽으로 독이구나.
너무 늦게 없어진다.
열두 쪽에 독 있는 것 같은데.
붙어야 되는데. 네. 밑에 독 조심.
그
아.
원 치명이요.
무력화 터졌네요.
나이스 무력화.
사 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써?
위아래가 다 독이네.
다음 밖으로예요.
네. 낙석.
낙석 조심.
어, 쉣.
엄마야.
어, 그러니?
열 시 쪽인가?
네.
여기,
앞집. 생존장판.
어.
아우, 야.
와우.
어 막고 있어.
아니, 몰랐어요.
허.
이거 제가 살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살게요.
<laughs>
어, 예, 이거, 이거 쓸까요?
치명이요.
사 초요.
근데 일어나.
일단 저 궁은 있습니다.
저도요.
샵.
샵.
와우.
여섯 시, 여섯 시 독이에요? 조심.
궁 한번 쓸까요?
삼 초 전.
치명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궁 쓸라 했는데!
예!
궁!
버스!
궁 쓸라 했는데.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노플, 노플.
누구야 도대체?
아니 궁도 못 박았네.
야호, 노플.
누구인가?
아 역시 궁 아끼면 안 돼. 끼똥.
버스 감사합니다.
납득 못해.
누구야 진짜.
이야.
와.
와.